강남은 제비왕이다. 우리나라 만신의 조종은 전라나주요 금성이 보니 옳습니다. 사바세계 남선부조 해동제일 대한민국이요 학연다년은 다 오늘 을사년 해운이며 달루야 공사는 구월이요 일진으로 열사흘 날리 옳습니다. 오늘 다 북청북남으로 좋은 날 좋은 시 골라 잡아 오늘 다 남인사대 마당에다 남북화합 기원제 정성으로 이 정성을 드립니다. 오늘 다 나라 가뭉 어정 가뭉 다 천황시 설법 가뭉 지향시 배포 가뭉 하늘 땅에는 분지 가뭉이며 오늘날 우리나라 열두는 도가뭉님 이 나라 이시가뭉 저나라 홍시가뭉 오늘 가뭉님들 다 하강동참을 받으시고 오늘 다 상산으로 신령님들 하강동참을 하실 적에 백두산 신령님 오늘 다 묘향산 신령님 평안남도 대성산 신령님 황해도라 구월산 신령님 다 오늘 다 남산 신령님 인왕산 신령님 삼각산 신령님이다. 오늘 팔도명산 신령님 산마누라다 하강동참을 받으소서. 나라선왕 어전선왕 천황시 설법선앙 지향시는 해보선앙 하늘 땅은 문집선앙이며 오늘 다 용궁 만물정기선앙 이도당으로 다 도당선앙님 내 고란으로 넘나들던 오늘 대골선앙 이터전 이마전 선앙님 다 하강동참을 받으시고 오늘 이정성 남북화합다 대축제 오늘 화합제에 청성덕으로 내리시고 상해상덕으로 낙겨들 주옵소서. 여봐라 상간대 그늘이요 용간대 소이로 어 하나다 산이 높다 할지라도 태산이라며 이루고 머리 높다 할지라도 모래의 용수가 아니여. 오늘 나라 까뭉 어정 까뭉이 노르시고 이도당의 도가뭉이 노르시고 오늘 남북화 대장 문 열어주고 가지 않겠느냐. 여봐라 아, 본향은 상산마누라 내 오늘 다 아, 백두산의 산마누라 오늘 다 평안도라 묘향산에 오늘 신령님 내 오늘 평안남도 대성산 신령님이며 황해도라 오늘 구월산 신령님 내 오늘 이터전 이마전에 남산 신령님 내 오늘 다 삼각산 신령님 오늘 이정성 잘 받아서 내 오늘 본향 산문 열어주고 내 오늘 이터전 이마전에서 오늘 이잔치 하도록 내 오늘 다 대한국민 다 대한국민 이북국민 합쳐서 대합의 잔치 이루어지도록 문 열어주고 가지 않겠느냐.
여봐라 사 오늘 다 산지조종은 곤륜산이요 수지조종은 항하수로 내 오늘 나라 선왕이며 전선왕이야. 천왕시 설법선왕 지향시 배포선왕이야. 하늘 땅의 분집선왕 옥황정기 만물선왕 내 오늘 리도당 이터전의 도선왕이며 내 오늘 고란을 넘나들던 오늘 대월선왕 내 군웅선왕이야. 이정성 잘 받아놓고 사선왕 문 열어놓고 선왕 문 열어놓고 오늘 다 이정성에 내 오늘 다 문 열어주고 파지 않 여봐라 나라 장군이며 전 장군이야. 내 오늘 도장 장군에 어하나까치산의 병마장군이며 제비장군의 외임 장군 아니냐. 어백산들어 천리여 일곱 장군 마누라여. 오늘날이야. 할루야 공사는 야 구월이여 야 일진으로는 야 열살 날 공사에 야 신장님 단신에 야 돼지 잡아.
혹을 내시우고 에야 타살대감 놉니다. 에야 벽산도 천리어에 에야 일곱 대감 에야 천하대감 에야 지하대감 에야 사사명산 사살대감 에야 오늘 이정성 에야 다 받아가고요. 에야 성도 성악산 에야 신장군 모신타살 에야 육산 신령 에야 모신타살 에야 이터전 이마전 에야 군흥타살 에야 군완타살 에야 다 받아가고 에야 남북아 민속제 에야 오신 여러분들 에야 다사롭게 받아갑시다. 여봐라. 어, 산지조종 곤륜산이요 수지조종은 황하수로 천신천복 대가며 여봐라 상자님들아, 오늘 남북한 기원제에 이런 좋은 일이 있다 해서 와보니까 참으로 날씨도 좋고 모이신 사람들도 아주 좋구나. 어, 오늘 이 정도 바닥에 지고서 내 오늘 대한민국 나라 편안하게 도와주고 남북 도민이 화합하게 도와주고 그저 다 우리나라에 다 타살 없이 받아가고. 받으세요. 예예예. 예, 예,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 잡을게요. 이렇게. 그래서 넘겨주시면 돼요. 꼽아갖고. 아, 자, 됐어, 됐어.
예, 잘 받아가시고 오늘 다, 예, 잘 해주실 거예요. 예. 찍었어요? 예, 잘 받으세요. 가십시다. 그렇지. 얼굴 조심하세요.
이거 저기 대시.
네. 자, 둘, 셋. 예. 상산장구 안 세운 듯?
왜 안 세워? 다 세워야지.
어.
다시 다 세워라 그랬잖아.
정신 나갔어. 이렇게. 다 세워요? 아까 세운 것도? 음, 네, 잘 들으셨네. 됐어. 아, 오늘 아니야.